2차, 이제 3차 전도여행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돌아본 여정을 보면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발해가지고 길리기아, 고향 다소, 더베, 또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 그리고 로마 제국 최대 수도 중에 하나인 에베소에서 큰 부흥이 일어났죠. 마술사가 자기들의 책을 다 불태워 은 5만이나 되는 마술책을 불태울 정도로 큰 부흥이 일어났었고요. 여기서 고린도전서가 기록이 되고 배를 타고 드로아에서 다시 2차 전도여행에 세웠던 교회들을 돌아보기 위해서 네압볼리에서 빌립보로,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베레아로 해서 고린도까지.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배를 타고 돌아가려고 했는데 유대인들이 살해하려는 음모를 알게 돼서 육로로 다시 이렇게 거슬러서 돌아가는 그런 이제 여정에서 드로아에까지 이르게 된 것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암살 계획 때문에 육로로 귀로를 택합니다. 이제 드로아에서 이제 앗소로 가는 길, 먼저 그 동료들을 배로 앗소로 보내고 자신은 32km나 되는 그 먼 길을 걸어서 갔습니다. 왜 육로로 갔을까? 복음의 열정 때문에. 배로 가는 것보다 그 32km 가는 길에 회당에 들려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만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예, 지도를 보시면 드로아가 한 군데 이렇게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걸어서 32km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현희 목사님이 찍으신 이제 동영상에 보면 이런 길인데, 예, 지금은 이렇게 아스팔트로 되어 있지만은 또 그 2000년 전에 로마 사람들이 닦아놓은 그 길도 남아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도 가서 그 길을 좀 체험을 했는데요. 드로아에서 앗소로 가는 길, 예. 네, 항구입니다. 항구.
네. 그래서 에게해라 그러죠. 그리스와 오늘날의 터키 중간에 있는 바다, 에게 주변에 참 아름다운 그 경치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이 드로아에서 아소로 가는 길, 이건 제가 찍은 거 이번에 이렇게 2000년대 길이, 로마 시대 길이 남아있고요. 그래서 거기를 우리가 직접 한 30분 걸어봤어요. 이렇게 그 바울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곳을 걸어봤습니다. 의미가 있죠? 네. 바울 여정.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는 아소에서는 이제 배를 타고 미들레네 섬, 기오섬, 사모섬을 거쳐서 밀레도에, 오늘날 밀레투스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번 그 성지순례 코스 중에 하나였습니다. 바울이 이제 오순절 전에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서둘러서 귀로 하는 그 귀로길에 에베소 교회 장로들 초청해서 밀레도에서 만납니다. 저 뒤에 미둘레네라고 하는 섬이 보이는 아소항, 오늘날 터키의 아소항이고요. 지도로 보시면 이렇게 아소에서 배를 타고 미둘레네 섬을 거쳐서 이렇게 간 거죠. 미둘레네 항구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는 미둘레네에서 기오섬으로 또 배를 타고 오늘날 이 기오섬의 모습인데 그리스 영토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기오섬의 그 유명한 일리아드 오디세이의 저자 호메로스, 호머의 가르침의 의자가 이렇게 이 그리스 지역은 참 고대 유적들이 참 많아요. 곳곳에. 기오섬에서 다시 배를 타고 사모섬으로. 사모섬, 오늘날 그리스 영토인데요. 이렇게 배를 타고 갔겠죠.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귀로입니다. 네. 참 아름다운 곳이죠. 예. 예루살렘을 향하여 돌아가고 있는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이제 그는 그 붙잡혀서 순교해야 될 순간이 다가옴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십자가를 향해서 가셨던 것처럼 바울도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결박과 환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지만 사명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죠. 사모섬의 오늘날 모습이고요. 네. 피타고라스 많이 들어봤죠? 옛날 학창시절에 피타고라스의 원리, 수학 시간에 이 피타고라스의 동상이 새겨져 있는 지역입니다. 사모섬이요. 또 헤라 신전, 그리스 로마 신에 나오는 헤라 여신의 신전이 있는 곳이고, 그 지도로 보시면 이렇게 미들레네 섬, 기오섬, 사모섬에서 밀레도로 이렇게 간 거죠. 예, 밀레도로 오는 길. 그래서 밀레도에서 에베소가 상당히 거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냥 귀향길로 가면 에베소를 못 들리고 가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사람들을 먼저 보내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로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마지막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3년 동안 가장 오랫동안 장기 체류하면서 에베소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남다른 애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밀레도라고 하는 오늘날 밀레투스라는 곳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 초청해서 만나가지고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장면이 사도행전 20장이 참 감동적이죠. 예. 그래서 그 밀레도의 그 유적을 보면 저런 대극장도 있고 목욕탕 터도 있고 또 배가 드나들던 항만 터도 있고요. 예. 제가 이번에 갔을 때 오후 5시 넘어서 도착해가지고 이미 그 매표소가 문을 닫아가지고 못 들어가 봤는데 그 안에가 저렇게 많은 유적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멀리서만 봤는데 저런 바울을 태우고 가던 그 배가 떠났던 항만 터도 이렇게 남아있고, 예. 요건 이제 제가 찍은 사진인데 멀리서 이미 표 파는 사람이 <laughs> 퇴근하고 없어가지고 멀리서 이렇게 그냥 사진만 찍고 왔어요. 근데 이 자리가 바로 그 유명한 밀레도에서 바울이 고별 설교를 했던 그 자리더라고요. 참 제가 사도행전 읽을 때마다 가장 감동을 받았던 장면이 사도행전 20장의 그 에베소 교회 장로들 초청해서 바울이 했던 고별 설교하던 그 장면이거든요. 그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내가 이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가 잘 알지 않느냐. 모든 겸손과 눈물로 또 유대인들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내가 너희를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한 것을 너희가 안다. 이제 내가 떠나가면 흉악한 이리떼가 너희에게로 들어와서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고 교회를 어지럽힐 텐데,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자기 피값으로 사신 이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목자의 사명을 너에게 주셨으니 너희 자신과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근신하고 깨어서 삼가 조심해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길 바란다 하면서 고별 설교를, 유언과도 같은 고별 설교를 합니다. 그런 자리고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에베소에서 시작.
에베소에서 밀레도까지 60km다. 바울이 에베소 장로를
얼마나 보고 싶은가를 사도행전 20장 18절로 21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다. 자기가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들어와 교회를 해칠까 염려되니 잘 관리하라고 부탁한 후에 눈물의 이별을 했다. 오늘날 목회자와 장로의 모습이 바울과 에베소 교회 장로의 모습이 될 때 어떤 흉악한 이리도 능히 교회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바울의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한 뜨거운 사랑과 열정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그 바닷가에서 서로 이제 내가 너희를 떠나면 너희가 두 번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 말을 서로 부둥켜 안고 눈물로 울면서 서로를 축복하면서 이별하는 참 이 아름다운 모습. 이 모습이 오늘 모든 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이런 아름다운 바울과 에베소 교회 장로들의 이런 관계가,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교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밀레도에서 배를 타고 예루살렘까지 가는 여정이에요. 밀레도에서 고스 70km, 또 고스에서 로도 85km, 또 로도에서 바다라로 85km, 바다라에서 배 타고 구브로를 바라보면서 두로까지 600km. 순풍인 경우 48시간 항해가 가능한데 두로에서 배가 정박하는 7일 동안 그곳에 있는 제자들을 방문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 것을 강청하는 제자들의 요청을 뿌리치고 올라갔다. 지도를 보시면은 이렇게 밀레도에서 배를 타고 고스섬에서 로도섬에서 그리고 사진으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예.
관광열차인가 봐요. 예. <laughs> 고스섬. 이 그리스 전역은 이렇게 가는 곳마다 고대 그리스 유적들이 많아요. 유럽 문명의 발상지니까. 터키도 그렇지만 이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예요. 두 나라가 다 보면 워낙 중요한 유적들이 이렇게 곳곳에 많아가지고, 예, 고스 섬에도 저렇게 큰 배도 드나들고 하네요. 예, 고스 섬의 아스클레피온이라고 하는 신전 터, 히포크라테스 나무. 의사들이 의사 할 때 선서하잖아요. 히포크라테스 선서하면서 그렇게 고대 그리스 유명한 의사죠. 히포크라테스. 네, 저런 크루즈 타고 성지 순례 여행하는 분들도 많죠. 네. 바울이 도착했던 로도섬의 린도스 항구의 오늘날 모습입니다. 이번 우리가 성지순례 갔을 때는 이 코스는 갈 수가 없었어요. 이건 이현희 목사님 같은 분 모시고 이렇게 목회자들 위한 집중 코스로 가야 아마 이런 것을 다 돌 것 같고, 일반적인 이 성지순례 패키지는 이렇게까지는 다 못 돕니다. 워낙 그 지역이 넓어가지고. 예. 바울의 3차 여행 귀로 여정을 보고 계십니다. 로도섬. 네, 저렇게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네요. 참 너무 예쁘게 잘 지었네요. 예.
로도섬의 바울 토착교회. 교회 이름이 바울 토착교회. <laughs> 너무 아담하고 예쁘게 잘 지었네요. 네. 자, 그래서 두로에서 배편으로 44km를 항해해서 둘레마이 악고에 도착하고 또 가이사리에 도착해서 가이사리에 도착했을 때 빌립이라고 하는 빌립 집사죠. 집에서 여러 날 지내는데 많은 그 예언자들이 와가지고 바울의 그 띠를 가지고 자기 손을 묶으면서 이 띠의 임자가 이렇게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돼서 큰 환난을 당할 것이다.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을 주는데 사람들이 가지 말라고 막 우니까 왜 우느냐? 왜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무엇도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다. 예. 목숨을 아끼지 않는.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24절 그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했던 마지막 고별 설교의 클라이막스에 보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할렐루야. 생명을 건 이 바울의 이 사명 선언을 보게 됩니다. 바울의 3차 전도여행의 총 길이가 12,875km래요. 이야, 12,875km. 걸어서 때로는 배 타고 돌았던 이 총 여정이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오직 복음 하나 때문에, 그 영혼들을 위하여 받은 사명 때문에, 이렇게. 자, 바다라라고는 오늘날 터키의 바다라, 이름이 바다라예요. 바다라. <laughs> 바다라. 예. 오늘 그 유럽 사람들이 저렇게 와서 휴양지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지중해 연안에. 그러니까 2000년 전 바울 당시에 이 로마 제국 영토 안에 있는 이 길들이, 이런 길들이 다 로마 사람들이 닦아놓은 건데 가장 그 보존 상태가, 그 도로 상태가 최상일 때 그 길을 통해서 바울이 그 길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로마 사람들이 열심히 닦아놓은 길이 복음이 전파되는 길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할렐루야. 예. 바다라 옛 항구터고요. 그래서 바다라라는 지역에서 이렇게 배를 타고 두로로 돌아온 거죠. 예, 두로의 오늘날 모습, 또 두로에서 배를 타고 악고, 또 가이사랴로 이렇게 악고 항구의 오늘날 모습, 또 가이사랴 항구의 오늘날 모습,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바울의 3차 전도여행 장장 12,875km 이르는 바울의 대장정이 끝을 맺습니다. 자, 적용. 고난에는 영광이 있다. 영광에는 고난이 따른다. 이거죠. 바울이 시작.
바울이 가는 데마다 큰 능력과 기적이 일어났고 수많은 사람이 믿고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많은 핍박과 반대와 고난도 겪었다.
특히 루스드라에서는 나면서 못 걷게 된 자를 고치는 기적이 일어나자 사람들이 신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할 정도로 사람들로부터 환영을 받았음에도 죽었다고 생각하여 성 밖으로 내던져 버릴 정도로 돌에 맞기도 했다. 왜 큰 복음의 능력이 있는 자리에 이처럼 핍박과 고난이 따르는가? 바울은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고 했다. 아멘. 그러니까 기독교 2000년 역사에 바울만큼 복음을 위해서 많은 고난을 받고 바울만큼 큰 업적을 이룬 분들도 없어요. 가는 곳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수많은 기적이 따르고 가는 곳마다 교회들이 세워지고 그 교통이 불편하던 시절에 걸어서 그 어마어마한 거리를 여행하면서 하나님이 큰 능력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 기적과 영광만 맛본 게 아니라 거기에 상응하는 엄청난 고난도 함께 겪었다는 거죠. 왜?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무엇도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네. 자, 우리 함께.